님들, 월가에서 아이온큐로 두 배 이상 버는 방법 뭔지 알고 있었음? 이 타이밍 기다렸다가 사면 두 배 이상 벌 수 있다는데 이거 월가만 알고 우리만 모르고 있었어. 내가 뭔지 싹 다 뜯어왔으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. 아이온큐, ticker는 아이오엔큐. 현 시점 미래 산업 양자 컴퓨터 대표 주식이자 한국인들한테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종목이야. 근데 일반 투자자들은 얘가 쭉 오를 종목인 건 잘 아는데 막상 언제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. 왜냐면 아이온큐는 지난 이 년간 오백칠십구 퍼센트 주가 상승하면서 변동성이 엄청 큰 종목이었거든. 단기 악재 나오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, 기술 뉴스 하나 나오면 플러스 오십 퍼센트. 근데 웃긴 건 월가에선 특별한 매수 타이밍으로 이런 회사를 두 배 넘게 수익 내면서 사고 있어. 평소에는 절대 추격 매수 안 해. 바닥 찍고 반등하는 그 순간들을 준비하는 거지. 딱 이 네 가지 타이밍만 보면 돼. 첫 번째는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손실이 크다는 뉴스가 나올 때야. 올해 팔월 육일 이 분기 실적 발표됐는데 매출은 무려 전년 대비 플러스 팔십일 점 육 퍼센트 성장했어. 무려 이천만 달러까지 뛰었거든. 근데 당일 주가는 오히려 하락했어. 왜냐면 적자가 일억 칠천 달러로 커졌다는 이유 때문이야. 언론에서는 돈을 못 번다, 비용이 너무 많다, 이런 말만 때려댔거든. 근데 이 주 뒤 회사 내부에서 기술 로드맵을 삼 개월 앞당겼다, 이런 발표 나오자마자 다시 플러스 이십 퍼센트 넘게 튀어올랐어. 이런 게 바로 월가가 말하는 매수 기회야. 손실은 단기, 기술력은 구조적이니까. 두 번째는 대규모 증자나 희석 이슈가 나올 때야. 올해 이월 아이온큐는 에이티엠으로 최대 오억 달러 규모의 증자 프로그램을 발표했어. 이건 그냥 희석 공포야. 이날 주가는 애프터마켓 기준으로 마이너스 구 퍼센트 이상 빠졌어. 근데 진짜 재밌는 건 딱 이 주 후인 삼월 초 이 증자 프로그램을 조기에 종료하면서 총 삼 점 칠억 달러 확보했고 이제 끝났다 이런 발표를 했거든. 그 순간부터 주가는 점진적으로 상승 반전했어. 자금 조달 불확실성이 사라졌으니까. 그러니까 월가는 공시 떴다고 바로 사는 게 아니라 끝났다고 할 때부터 들어가는 거야. 세 번째는 양자 기술은 아직 멀었다는 발언이 나올 때야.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이 양자 컴퓨터는 아직 갈 길 멀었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 한마디로 아이온큐 주가는 하루 만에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 급락했어. 근데 그게 바닥이었어. 그 이후 유월에 텍사스에서 양자 정책 예산 통과됐고 구월엔 기술 milestone도 발표됐거든. 그 결과 일월 저점 기준으로 칠월까지 주가가 이 점 오 배 이상 반등했어. 이게 그냥 뉴스 하나에 빠진 게 아니라 심리적 저점에서 쓸어 담은 월가의 매수 패턴이야. 그리고 마지막은 항상 반복되는 실적 발표 전에 떠도는 공포 루머들이야. 이번 분기 적자 더 커질 거다, 매출 줄어든다, 이런 루머만 퍼져도 주가는 미리 미끄러지기 시작해. 근데 웃긴 건 실적 발표 날 보면 기대보다 나쁘지 않거나 같이 기술 발표나 정부 수주 발표가 터지면 바로 상승 나오는 패턴이 지난 삼 년 동안 열두 번의 실적 발표 중 일곱 번이나 기록됐어. 이걸 그냥 운이 좋았다라고 하기엔 너무 반복적으로 나왔다는 거지. 정리할게. 아이온큐의 하락장을 분석해보면 반복적으로 이 네 가지 악재에 주가가 눌렸고 그 뒤 계속 상승장은 이어졌어. 실적은 잘 나왔는데 적자 크다는 뉴스, 증자 공시 같은 희석 이슈, 양자 기술 아직 멀었다는 비관 발언, 실적 발표 전 루머성 공포. 우린 이 네 가지가 나올 때마다 주가는 빠졌고 월가는 조용히 매수했고 기술 발표, 정부 정책, 수주 뉴스랑 같이 이에서 삼 개월 후엔 두 배 이상 반등한 사례가 반복됐다는 걸 잊으면 안 돼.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멤버십에서 더 많이 알려줄게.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.